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홀스타임TV입니다.
안녕하세요. horsetimeTV VJ 말탐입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지고 있어요. 습도도 높은 편이라 사우나에 온 기분이 들어요. 이런 더위 속 땡볕에서 말 타시느라 고생하시는 분들께 화이팅! 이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저도 실내마장 없는 곳에서 지난 5년 동안 한 주도 안 쉬고 말을 타봐서 그 기분 잘 알아요. 지금도 열심히 말을 타시는 분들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승마장에서 열심히 말을 탔으면 뭐니뭐니 해도 시원하게 달려줘야겠죠. 제가 리뷰했던 곳 중에 여름을 겨냥한 오키마 테마파크의 숲속을 지나는 코스와 제주 오름 승마장의 해변 외승을 강추드립니다. 이게 또 하나의 트렌드가 됐더라고요. 제주도를 가면은 외승을 조금 무리해서라도 길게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어요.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2일 오키 테마파크 그리고 또 2일을 오름 승마장에서 이렇게 토탈 4일을 외승을 하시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 체력이 좀 되시는 분들은 금, 토, 일을 금요일 오후 한 번, 토요일 오전 한 번, 오후 한 번, 일요일 오전 한 번, 이렇게 3일 동안 4번을 타고 가시는 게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제주 오키마 테마파크의 넓은 외승지와 오름 승마장의 사이프러스, 초원 및 해변 승마를 모두 맛보고 가시려는 당신은 욕심쟁이 후후후. 더운 여름에도 외승은 계속됩니다. 제주도 못 가시는 분들은 위에서 이제 웨스턴 스프링스의 산악승마 또는 초원 승마도 짧고 굵게 타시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해변, 산악, 초원, 외승 갑시다.
좀 많이 꺼지는데요?
아, 이 사람 앉으면 더 까질 텐데.
<laughs>
그 무게중심을 나눠서 앉아야 돼.
아, 더워.
존나 먹고 온 거 아니야.
그거 편의점이랑 다 들어갔대요.
그러니까.
후쿠시마산 쌀이. 그 여행객들이 다 먹는데요.
아니, 일본 미친놈들이, 아니, 체르노빌은 아직도 그러고 있는데, 아직도 못 들어가는데, 그거를 10년 됐나 지금? 그거 팔아먹는다는 게 말이 돼?
거기 지금 들어가라고 했잖아. 보조금 안
김장하면 이제 김치찌개 할 게 없잖아. 이거 조금 남겨놓은 게.
자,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외승은 등화관제 외승입니다. 등화관제라는 사전적 의미는 전쟁 중 적기의 야간 공습에 대비하고 그들의 작전 수행에 지장을 주기 위하여 일정 지역의 일반 등화를 일정 시간 동안 강제로 제한하는 일. 한마디로 일반 등화를 없애고 외승을 진행한다는 거예요. 단 안전을 위해서 등화관제 등을 설치하였습니다.
뭐야, 뭐야. 와, 와, 와. 오! 어. 와. 와. 아니야, 우리 뒤로 갈 거야. 와.
다리 어떤 거? 다리 불편한 거 같아? 다리?
어. 자, 차 조심하세요! 아! <laughs> 야, 이게 미끄러졌어. 가요, 지나가요, 지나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좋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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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horsetimetivi VCM입니다. 아, 좋다. <laughs> 안 돼. 추월하지 마. 자, 시내를 점령하러 왔습니다. horsetimeTV 외승천국과 함께 야간 외승을 하고 있습니다. 와, 와. 하. 하. 하.
야, 있어.
야!
니네 떨어지지 말고.
붙어야 돼요!
야, 니네끼리 따로 가지 마. 같이 있어, 여기.
형, 우리도 이동하자.
가자, 가자.
와, 와.
데리고 가.
아! 야! 니들 내 말을 들어! 내 말을 들어! 나한테 집중을 하라고, 이것들아! 어? 와, 와. 자, 복귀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가자야, 괜찮아. 와, 하나도 안 보인다, 하나도.
내 꼬리를 보는 거지, 꼬리를.
하나도 안 보여, 저 꼬리. <laughs> 저 꼬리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저 꼬리만 보고. 아, 친구들 왔다. horsetimeTV 유튜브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켜시고 검색창에 horseTimeTV, HORSETIME TV를 치시면 다음과 같이 검색이 됩니다. horsetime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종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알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참 쉽죠?